봐주려고. <laughs> 지랄한다, 지랄해. 라인징 감동이야.
감동이지랄.
이 조합 절대 안 바뀌어.
호그.
와,
약오르지? 걸렸잖아.
근데 오래 차야. 그런데 4렙 차였잖아. 왜 늘어나는 거야?
오, 뭐야, 밥.
아나짤, 야타짤,
나이스, 나이스, 애쉬.
오히려 그럼 더 늘어나야 돼. 왜냐면 레벨 낮을 때 레벨
겐지짤. 오른쪽 구멍에 호그 있다.
아, 못 잡았어, 호그.
아, 존나 잘해, 애쉬, 씨발. 이게 애쉬야.
애쉬.
아,
<laughs> 애쉬, 아나필, 아나필.
아, 일부러
미쳤다, 애쉬.
이거 뭔가 시간이 되는 건가?
겐지.
근데 애들이 계속 불을 타고 있는데?
나이스.
아, 라인
어, 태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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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웠다.
뛰네. 아니, 이거 차이가 우리 분위기 났는데 나갔다.
잘못 뛴 것 같은데?
시간, 우리 풀피야.
근데,
바로네.
뭐야, 루시공 언제 씀?
치겠어.
Bob, let's get it.
I'm coming, I'm coming. Healer 다 묶어놨어, healer 다 묶어놨어.
이걸? 아, 뭐 몇 명을 더 잘라줘야 돼? 어, 리얼로다가. 야타필.
잘 가고. <laughs>
원숭이, 화물에 원숭이.
이 원숭이는 안 죽어요.
아나필, 아나저 지하.
Nice 애쉬. Nice 애쉬.
원숭이 필.
안돼 얘들아.
뭐 얼마나 더 해줘야 돼? 진짜 이 새끼야. 투신자살하러 오니?
노랑이야.
2층에 자리야.
나도 다 존나 애껴야겠다.
겐지 빼고 둔피하네, 그러니까. 미친 새끼. 야타필.
영웅은 죽지 않아요. 대가를 치를 뿐.
귀여워요. 야타짤.
잠만.
나만 케어해줘, 나만 케어해줘.
오.
화물이 멈췄어요.
와, 이걸?
아나개피, 아나개피.
역행 빠짐.
트래필, 트래필.
아, 나 진짜.
트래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맥클필, 맥클필. 왼쪽 위에 맥클필.
아,
진짜 뭐 하는지 모르겠네, 우리 팀 벌레 새끼들. 대단한데?
딱 벌레인데?
진짜로?
너무 벌레야.
와.
계속 어그로 끌어주고 안, 킬해줘도 뭐 아무것도 안 하는데? 얘네?
아니, 뭐 얼마나 더 해줘야 돼?
아,
얼마나 더 해줘야 돼?
너무 못하는데?
그래요.
우리 탱커 없었냐? 하나밖에?
형밖에 없었어.
아, 왜 또 중간에 바꿔, 미친 새끼. 응?
아니, 쟤 뭐지? 그루트? 저 새끼가 너무 못해가지고 이제 짓는 개가 바꿨어. 갑자기 딜러로.
아휴,
아, 근데 애쉬 나 진짜 좆되는데? 진짜. 이렇게 잘해도 되나?
봤어. <laughs>
이게 동팩트인가?
공팩트라니. 걔가 너보다 아래잖아.
애들이 진짜 숨도 못 쉬어, 애들이.
응.
그냥 트레이서 오다가 점멸 쓰다 그냥 뚝배기 터져버리고 그냥.
그랬어?
솔직히 위도우도 뭐 하는지는 모르겠고.
아니, 나 죽질 않았는데, 이번 판, 진짜. 전화 받으려고.
메르시가 좀 잘해주더라.
어? 전화 받으려고 한 번.
메르시가 잘해주더라. 나 3번 죽었어. 아, 씨.
나 25kill 3대신데? 진짜?
어, 나도. 킬금.
어, 킬금.
어, 수류탄 잘못 갔다. 오리사인가? 오리사.
피조, 피.
아, 아나 포지션이 저기였구나. 브리기테도 도와줘야겠는데?
호그 같은 거 하지 말지. 미친 새끼.
비벼야 되는데?
내가 다 이
오리사 필. 어?
겐지가 아나 물잖아, 미친 새끼야. 그럼 네가 겐지를 자르던지. 그래, 힐을 주던지 말던지 해야지. 응? 안 그러냐?
라인하르트 해야 돼, 이거.
로드호그 같은 저 똥침을 꺼내니까 지는 거 아니야.
그러니까 뭐, 오리사한테 두들겨 맞아가지고 그냥 공 쓰는 속도 보소.
튀지 말고 라인 따세요, 미친 새끼야. 그래.
신경이 빠짐. 지바 개피.
보시지.
야, 왼쪽 방에 겐지. 신경이 빠짐.
이렇게 한번 떨쳐내야 돼.
도망갔어. 힐 좀 줘. 오리사 개피. 맥크리. 겐지 힐 밴. 산다.
초월 뺐다, 초월 뺐다. 개이득이다. 뭐야, 뭐야, 뭐야.
와, 씨. 당하니까 족같네.
<laughs> 씨발, 어퍼컷 맞고. 어퍼컷 그냥 <laughs> 씨발 주인을 패네. <laughs>
와, 너도 밥이 있었구나.
와, 그냥 다른 팀이었어.
아예 밥, 아예 밥. 트레이서가 좀 깔짝깔짝 잘해줘서 좋다.
어. 오. 밥한테 어퍼컷 맞았네. 턱 쪽에 날아가는.
메카 개피.
피자.
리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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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퍼. 리퍼 개피. 와, 저 밥 미쳤다.
잘 들어갔다. 라인궁 잘 들어갔다.
개사기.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
라인궁이 잘 들어가줬어. 밥 소환했냐? <laughs> 밥이 죽였어 다?
아니, 죽이지 못했어.
짤짤이 넣어줬구나.
라인이나 쳐야지. 그러니까 왜 딜러를 꺼냈어, 맥크리.
아이고,
나이스.
이거 시간 좀 끌어야겠는데? 맥 살렸다.
상어사전
아, 마지막에 비워야겠다, 이거.
2%
지금 안 비볐어 나. 공 좀 채워놔.
다르게
어, regroup 나왔다, regroup.
리그럼 났더니
초월로 못 비비나?
비빌 수 있을걸?
안되겠다, 안되겠다. 어?
초월로 비빌 수 있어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비벼야 되는데? 다 어디 갔어?
아, 나 밀려났어. 아, 라인 이 새끼 왜 안 비벼?
아, 뭐해.
라인 새끼야. 아, 라인 뭐해?
아, 뭐 우리 팀 갑자기 나 우리 팀 다 죽었네 했는데. 보니까 우리 팀 씨발 다 옆에 있어.
아, 나는 디바한테 밀려나서 그렇지. 아, 개짓거리 하고 있네.
오, 그대의 여신이여.
잠깐만. 사고산 먹으면
겐지 어딨지?
무시한 어떻게 가능해? 아, 백수잖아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겐지, 겐지.
아, 우리
<laughs> 존나 극딜 당하네.
라인 쳐 나가서 다 뒤지는 거 아니야 이거. 씨발.
안 막아?
아라짤. 메르시 개피. 라, 겐지, 겐지, 겐지. 겐지만 자르면 돼, 겐지만. 그렇지.
이게 뒤에서 수류탄 터뜨리는 게 진짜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네.
이게 좋다 진짜. 그 delay가 있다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. 뭘 했길래?
근데 왜 없어? 이게 애쉬다 이거야.
잠시만 좀 기다려봐.
응? 네.